저는 오늘 며느리에게 무시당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누군가는 말하겠죠. 요즘 며느리들이랑 시어머니 사이가 다 그런 거 아니냐고. 하지만 제가 겪은 건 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집에서 투명 인간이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며느리가 좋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혼자 살아온 아들이 걱정이었어요. 결혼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며느리를 처음 만난 날도 저는 최대한 따뜻하게 대하려 노력했죠. 밥도 차려주고 작은 선물도 주고. 그땐 며느리도 예의 바르고 저를 잘 챙겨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어요. 이제 나도 가족이 생겼구나. 하지만 결혼하고 몇 달이 지나면서 며느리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제가 집에 가면 "아, 오셨어요." 말은 하지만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대답은 짧게 건성으로. 심지어는 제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면 옆을 스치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요. 하지만 고맙다는 말은 한 번도 없었죠. 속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불편한가, 내가 뭘 잘못했나. 그날 일요일 저녁. 오랜만에 삼겹살이나 구워 먹고 싶어 고기를 사들고 아들 집에 갔습니다. 아들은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고 며느리는 방에 있더군요. 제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저녁 같이 먹자. 고기 사왔어. 그러자 며느리가 문을 열고 나와 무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희는 방금 배달시켜 먹었어요. 저는 멈춰 섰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둘이서 저 몰래 이미 식사를 끝낸 거였죠. 저를 기다려주지 않은 것도 서러웠지만 그 말투가 더 아팠습니다. 마치 우린 우리끼리 먹었으니까 이제 가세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왜 이렇게 초라해지는 걸까? 며느리는 제 앞에서만 미묘하게 태도가 달랐습니다. 아들 앞에서는 애교도 많고 말도 잘하고. 하지만 제가 말하면 못 들은 척, 짧은 대꾸, 심지어 식탁에 앉아 있는데도 저쪽 끝으로 멀찍이 앉았습니다. 제가 물을 따라주면 컵을 살짝 치우며 말하곤 했죠. 아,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괜찮은 줄 알았는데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쌓이고 쌓여 저도 모르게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결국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날 아들 부부가 저희 집에 왔습니다. 저는 며느리에게 따뜻하게 차 한 잔을 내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제 손에서 컵을 받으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이런 거 안 마셔요. 투명하게 들릴 줄 알았겠지만 저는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 말투에는 분명한 거부감과 무시가 담겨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웃으며 넘겼지만 속으로는 이미 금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며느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 앞으로는 저희 집에 아무 때나 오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내가 너희한테 폐가 됐니? 그러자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그런 건 아닌데요. 정리 안 된 상태에서 오시는 게 좀 부담돼요. 저는 수화기를 잡은 손이 떨렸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어요. 나는 가족이 아니라 손님이었구나. 며칠 뒤 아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 사실 가 시집 오고 많이 힘들었대. 저는 놀랐습니다. 나 때문이야? 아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시어머니는 무조건 무섭다고. 어릴 때부터 듣고 자랐대. 엄마가 좋게 해줘도 그게 부담이었다 하더라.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울면서 쓴 메시지를 보여줬습니다. 어머님이 싫은 게 아니라 잘해야 한다는 압박이 너무 컸어요. 실수하면 혼날까봐. 그게 자꾸 행동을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죄송해요, 어머님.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 동안 휴대폰을 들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어요. 나만 상처받은 게 아니었구나. 며칠 뒤 며느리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죠. 어머님, 제가 정말 죄송했어요. 저는 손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너도 힘들었겠지. 며느리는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저는 잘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젊은 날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시어머니 앞에서 항상 긴장하며 잘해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던 그 시절. 그래서 저는 조용히 안아주었습니다. 괜찮다. 우린 이제 진짜 가족이니깐. 그날 이후 며느리의 태도는 정말 달라졌습니다. 조심스러웠던 말투는 사라지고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저는 며느리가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가족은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며느리가 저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며 혼자 속으로 상처받았던 날들. 하지만 결국 저는 깨달았습니다. 가족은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것. 그리고 상처는 서로 알아줘야 치유된다는 것. 지금 우리 가족은 그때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